겨울 필수템 히트코어 발열내의 얇고 가벼운데 정말 따뜻할까요? 제가 직접 입어봤습니다. 히트코어 발열내의는 고밀도 원단이라 보온성이 뛰어나고 얇고 가벼워서 활동하기에도 편안해요. 20번 세탁해도 95% 이상 복원력을 유지하고 정전기 방지 기능까지 있다니 놀랍죠? 집에서 티셔츠처럼 입어도 좋고 셔츠나 니트 안에 레이어드해도 자연스러워요. 얇고 가벼운데 따뜻하고 피부 자극도 없으니 얼마나 좋아요. 땀 흡수도 잘 돼서 하루 종일 쾌적하답니다. 실제로 입어보신 분들 후기를 들어볼까요? 활동량이 많은 분도 땀 흡수가 잘 돼서 찝찝함 없이 쾌적하다고 칭찬하시네요. 신축성도 좋아서 어떤 자세에도 편안하고 얇고 가벼워서 껴입어도 답답하지 않다는 의견도 있어요. 기존 내복은 두꺼워서 옷 맵시가 안 살았는데 히트코어는 얇아서 옷 맵시도 살려주고 따뜻하기까지 하대요. 선물용으로도 많이 구매하시는데 포장도 고급스럽고 받는 분들이 만족스러워하신다고 합니다. 가격 대비 품질이 훌륭해서 선물용으로 강력 추천. 다음엔 저도 하나 사서 입어봐야겠어요.